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 쌤입니다. 오늘은 미국 드라마에 나오는 간단한 회화 표현 다섯 문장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표현인데요. 너 나한테 농담하고 있는 건 맞지? 다른 말로 너 나한테 농담하는 거지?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먼저 영어로 하면요. You've got to be kidding me. You've got to be kidding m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Have got to 동사 원형 지난번에 배웠는데요. Have to 하고 같은 의미죠. 뭐 해야 한다 이 말이고, kid는 누구를 놀리다 또는 누구에게 농담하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 You've got to be kidding me. 자, 이 문장에서요. To be 뒤에 ing가 오면요, 부정사의 진행형 형태인데요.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너는 나한테 농담을 하고 있는 것이어야 한다 이 말인데, 우리가 의역을 해서 너 나한테 농담하고 있는 것 맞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표현은 거의 관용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반드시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 kid가 뭐라고 그랬죠? 누구를 놀리다 또는 누구에게 농담하다 뜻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You've got to be kidding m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You've got to be kidding me. You've got to be kidding me. You've got to be kidding me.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먼저 영어로 하면요. Please give me a break. Please give me a break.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 표현도 너무나도 자주 사용하는데요. 반드시 외우세요. 자막을 보세요. Give 사람 a break. Give 사람 a break. Break는 원래 휴식이란 뜻으로 자주 사용되는데요. 오늘은 기회란 뜻입니다. 그래서 give 사람 a break 하면요, 누구에게 기회를 주다.
또는 누구를 너그럽게 봐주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 Please give me a break. Please는 공손한 표현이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give가 나왔기 때문에 명령문이 되는데요. 직역하면요, 제발 나에게 기회를 주세요 이 말이니까 의역해서 한 번만 봐줘가 되는 것입니다. Please give me a break 하고 비슷한 표현이 또 하나 있는데요. Please give me a chance. Please give me a chance라고 해도 됩니다. Give 사람 a break가 뭐라고 그랬죠? 누구에게 기회를 주다 뜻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Please give me a break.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Please give me a break. Please give me a break. Please give me a break.
난 네 편이야. 또는 내가 힘이 되어 줄게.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이 말은 우리가 주로 상대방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용기를 북돋아 주기 위해서 하는 말인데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먼저 영어로 하면요. I got your back. I got your back인데요. 아주 간단하지만 좀 어려운 표현이 되었습니다. 자, 이 표현은 관용 표현이기 때문에 무조건 암기해야 됩니다. I got your back. 자, 이 문장을 직역하면요. 여기서 back은 등을 말하는데요. 내가 너의 등을 얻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너의 등 뒤에 있다는 말이니까 우리가 의역해서 등 뒤에서 너를 이렇게 지원해 준다는 말이죠. 그래서 의역을 해가지고 난 네 편이야 또는 내가 힘이 되어 줄게 이 말입니다. 자, 무조건 외우세요. I got your back. 자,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 got your back. I got your back. I got your back.
너 잘 돼서 나도 기뻐. 자, 이 말은 상대방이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칭찬하는 그러한 표현이 되겠는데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먼저 영어로 하면요. I'm so happy for you. I'm so happy for you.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하면요. 나는 당신에 대해서 너무 기뻐요. 너무 행복해요. 이 말인데 의역을 해서 너 잘 돼서 나도 기뻐 이 말입니다. 자, I'm so happy for you와 같은 표현이 good for you, good for you 이 말도 상대방에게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Good for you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I'm so happy for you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m so happy for you. I'm so happy for you. I'm so happy for you.
자, 마지막 문장인데요. 우리 한 배에 탄 거예요. 다른 말로 간단하게 우린 함께야 이 말인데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먼저 영어로 하면요. We are in this together. We are in this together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막을 보세요. Be in this together 하면요. 직역해서 함께 이 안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Be in this together. 자, 그래서 we are in this together 이 말은 직역하면요, 우리는 함께 이 안에 있다라는 뜻인데요. 의역을 해서 우린 한 배에 탄 거예요. 또는 우린 함께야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같은 처지에 있다라는 뜻이죠. 자, we are in this together와 비슷한 표현이 또 하나 있는데요. 우리 예전에 한번 했죠. We are in the same boat. We are in the same boat라고 해도 됩니다. Boat, B O A T, 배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영어 표현 We are in this together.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We're in this together. We're in this together. We're in this together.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너 나한테 농담하고 있는 건 맞지?
You've got to be kidding me. You've got to be kidding me. You've got to be kidding me.
한 번만 봐줘.
Please give me a break. Please give me a break. Please give me a break.
난 네 편이야. 또는 내가 힘이 되어줄게.
I got your back. I got your back. I got your back.
너 잘 돼서 나도 기뻐.
I'm so happy for you. I'm so happy for you. I'm so happy for you.
우린 한 배를 탄 거예요. 또는 우린 함께야.
We're in this together. We're in this together. We're in this together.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